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53강 두뇌선의 종착점으로 알아보는 재운 살펴봅니다. 지난 시간에서 종착점으로 성격이나 직업 이런 거 파악했거든요. 그거 댓글 사이트에 걸어둘 테니까 참고해서 꼭 복습하고 오세요. 주교재는 280, 부교재는 46쪽을 참고하세요. 자, 일단 두뇌선은 이렇게 뻗어서 하향하는 게 기본선이거든요. 그런데 두뇌선이 하향하지 않고 여기 새끼손가락 수성의 언덕 쪽으로 올라갔다면 수성의 언덕 자체가 재운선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금운과 재운이 어떻다? 굉장히 높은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단점은 뭐냐면 이 금운, 즉 돈에 대한 욕심이 집착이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만 편중돼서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죠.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 말년에 이분은 친구나 부모나 형제나 심지어는 자식들에게까지도 버림을 당하는, 그래서 말년에 굉장히 고독사를 하게 되는 운명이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돈이 많으니까 상관없어요. 그러지 마시고요. 인생을 마지막을 마무리할 때 모든 사람이 이 사람의 운명을 굉장히 슬퍼해주는, 애도해주는 사람이 되어야지 인생을 잘 산 거거든요. 그래서 조언 하나 해드리는 건 인간관계에 있어 내가 베품을, 자선을 행사하는 그런 충분한 마인드를 갖고 있을 필요가 있다라고 조언해드리고 싶은 손금이에요. 두 번째 손금은 제2화성의 언덕으로 두뇌선이 가는 거거든요. 제2화성은 어디죠? 그쵸? 감정선 바로 밑에 달의 언덕 위쪽인데요. 여기로 흘러들어가는 재운은 어떠냐면 이 사람은 이재에 빈틈이 없어요. 이재에 빈틈이 없다라는 거 잘 이해가 안 되시니까 설명을 하자면 요즘 경제 동향, 돈의 흐름을 잘 파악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부동산에서 이제 부동산은 하향사야. 지금 어디로 가야 돼? 부동산 말고 딴 데로 가야지. 부동산 말고 예를 들면은 주식으로. 아니야, 주식은 지금 바닥을 쳤으니까 요거 돈 다 빼서 다시 어떤 투자로 가야지. 이렇게 A에서 B로 재물을 옮겼을 때 그 이재가 탁월해서 빈틈이 없어서 이게 손해를 절대 입지 않고 무언가 더 많은 갭 투자를 벌일 수 있는 그런 이재, 능통하다, 즉 재물의 움직임, 동향 파악에 굉장히 특화된 사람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중요한 손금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또 하나는 두뇌선이 달의 언덕 쪽으로 흐를 건데 중간 미 아니고요. 위쪽으로 가야 돼요. 중간이나 아래는 안 돼요. 현실 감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금전적으로. 자, 위쪽으로 가는 거 한번 볼게요. 위쪽으로 간다면 이 사람은 어떤 금운이 펼쳐지냐면 이미지를 파는 사람이에요.
어떤 이미지를 형성화시켜서 이미지로 돈을 버는 건데, 예를 들자면 내가 아트 캐릭터 디자이너야. 그러면 뽀로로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이미지로 먹고 사는 거지. 예를 들어 어떤 웹소설에 특화된 사람인데 어떤 한 캐릭터를 부각시켜서 이미지를 먹고 사는 거고, 예술이나 예능을 하더라도 어떤 특정한 이미지, 예를 들면 김종국, 스파르타, 기운찬 호랑이 이런 개념이잖아요. 요즘 또 유행하는 펭수 같은 거, 펭귄인데 특화된 캐릭터잖아요. 이렇게 뭔가 캐릭터나 이미지를 상업화시켜서 그게 돈이 되는 그런 재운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이중 두뇌선인데요. 이중 두뇌선은 재주가 많아. 만능꾼이야. 그래서 여러 가지 다방면에 걸쳐서 재주와 끼와 재능을 펼치기 때문에 탤런트가 될 수도 있는 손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재능을 잘 특화시킨다면 그게 돈으로 이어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성격이나 결혼, 연애 스타일은 지난 강의에서 했으니까요. 꼭 복습하시고요. 모든 영상은 2배속으로 들어도 무리가 없어야 됩니다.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셔서 고맙습니다.